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창의적 종합설계 경진대회 자동 형태 변형 쇼핑카트를 주제로 선정한 팀 압도 발표자 방정현입니다. 작품 선정 배경입니다. 어, 일상생활 속 마트 통행의 불편하다을 생각을 하였고, 어, 마트 진열대 사이를 통행하거나 그 지역에서 멈춰서 장을 볼 때, 또 다른 카트 사용자가 정문에서 오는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진열대 사이 통로가 협소하기에 사용자 간에 의식하지 않으면 서로의 통행이 불편함을 주거나 카트끼리 충돌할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전방 카트를 감지하여 일시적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카트라면 통로의 활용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였고, 고객의 마트 이용을 편리하고 안정하게 조성하고자 이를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목표입니다. 카트에 탑재된 거리 감지 센서가 반응하면 모터가 작동하여 카트가 스스로 크기를 줄이고 감지되지 않을 시 다시 원래 형태로 복구되는 스마트 카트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사다리꼴 바구니 모양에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세부 목표에서는 거리 감지 센서를 탑재를 하고 자동식 구동을 어, 원하게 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과제 설명입니다. 특성 및 기술 구현에서는 실시간 거리 감지, 전자동 구동입니다. 기술 구현에서는 저희는 실시간 거리 감지를 어, 복수의 초음파 거리 센서를 설치하여 감지된 정보를 마이크로 컨트롤러 전송하여 기준치 초과 여부를 계산하였고, 전자동 구동은 기구학 동역학 기반 카트 크기 조절 기부, 기구부 설계 제작과 모터 간 기계적 결합, 마이크로 컨트롤러 제작을 통한 카트 프레임 작동 여부를 구현하였습니다. 위 규격은 국가기술표준원 생활용품 안전기준과 수치상 계산된 바스켓 용량을 기준치로 치수 및 적재하중을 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림 일 번과 같습니다. 구성 및 구조로는 구성에서는 프레임 및 차체, 바퀴 및 구동 시스템, 바스켓, 그리고 거리 감지 센서 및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구성 및 구조입니다. 우선 구조에서는 프레임 및 차체에서는 경량화와 강성을 고려하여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고강도 플라스틱을 활용하였고 형태 전환이 가능한 모듈형 부재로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어, 무게중심을 고려한 적절한 회전축 위치를 설정하는 것을 그림 삼 번과 같이 어, 나타내었고, 카트의 고유한 기능인 적재 기능에 영향이 없는지 구동이 가능하게 함으로 바스켓 사이에 적재가 가능한 아크릴판을 설치하는 것을 그림 사 번과 같이 어, 만들었습니다. 구조입니다. 바퀴 및 구동 시스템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휠을 설치하였고, 바스켓에서는 어, 생활용품 안전 기준을 준용하여 적재 하중과 바스켓볼 볼륨을 고려한 설계 치수를 도출하였습니다. 그림 오 번과 같이 이 점 오 킬로그램이 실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거리 및 감지 센서 자- 및 자동 제어 장치는 복수의 초음파 센서와 마이크로 컨트롤 회로도 설계 및 장애물 감지 회피 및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림 육 번과 칠 번과 같습니다.
주요 기술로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있습니다. 카트의 경량화를 이용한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였고, 어, 초음파 거리, 거리 감지 기능 그리고 자동차 제어, 자동 제어 장치를 어, 제어부 블록 다이어그램을 통하여 알고리즘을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우수성으로는 저희는 정적 구조 해석을 통해 어, 응력, 변위, 안전계수, 변형률과 결과를 어, 나타, 결과를 도출해 내었고, 정량적 검토를 통해 성능 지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개발 목표치가 몇 퍼센트인지 저희가 정하게 되었고, 평가 결과가 어떠했는지 어, 나타나게 되어 있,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입니다. 어, 활용 방안으로는 물류 및 창고 관리, 상업 공간, 그리고 특허 출원이 가능하고, 기대 효과에서는 효율성 향상, 안정성 강화, 유연한 활용이 생각된다고 생각합니다. 후기 및 고찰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스마트 카트를 개발하면서 전공 지식을 실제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구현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설계를 개선하는 역량을 크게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가장 큰 성과는 단순한 아이디어가 실제 제품으로 구현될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나아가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창의적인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문제를 해결에 도전하고 기술적인 역량을 지속적으로 향상시켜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 가운데로만 가면 안 잡히는 거고.
부터 코딩 자체가 뭔가 좀 꼬인 걸 수도 있으니까. 근데 미리 들어가가지고 확인해봐야겠다.
지금 배터리가 없지.
됐다.